다육이에요. 저는 사실 밭을 하나, 저희 킵장에 제공하는 밭이 있어요. 저희 임대료로 내고 사용하는 밭이 있는데 그 밭을 제가 정리를 하고 원래 두 다이 쓰고 밭을 하나를 사용했었는데 그 밭을 정리하고 다이를 하나를 늘렸어요. 그래서 밭에 있던 그 식물 다육이들을 이렇게 풀분으로 제가 식재를 해놓고 이렇게 한 다이에 이렇게 창으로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와, 이렇게 단떼샷을 보니까 너무너무 멋지네요. 그쵸? 가까이 보면 아직 제가 저쪽 군생 위주로 신경을 쓰다 보니까 여기를 잘 신경을 못 썼어요. 그래도 어제 살균제도 쳐주고 또 물도 줘서 이렇게 싱그러운 저희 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머큐리 금 보이세요? 아, 손톱이 정말 예술이죠. 머큐리 금은요. 와, 머큐리 금도 있고 여기 이렇게 앙코르도 있고 나타, 멀로, 그 다음에 메비우스도 있고요. 스타마크, 이렇게 철화도 있습니다. 여기 곰마리아, 자연군생 또 이렇게, 와, 곰마리아는 변이가 있어서 이렇게 멋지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옆에는 노라클론 이렇게 있어요. 노라클론도 너무 이쁘네요. 역시 창은 대품으로 키워야지 이쁜 것 같아요. 여기 드라큘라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멀로도 있어요. 자, 주피터인데요. 원래 멋진 아이였는데 이게 확 크더니 이렇게 아프기도 하고 다시 살아나기도 하고, 이 손톱 보이시죠? 물들고 있는 거. 그 다음에 보이시면 이게 엉덩이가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바로 짜자자 <gasps> 자구 보이시죠? 네, 주피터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너무너무 이쁜. 그리고 여기는 플로리디티 군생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888 마리아 철화가 이렇게 있어요. 한 9개 정도 네, 이렇게 또 창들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치어와 금인데요. 너무 멋지네요. 콧대가 올라오긴 하지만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언니가 선물해 주셨어요. 이렇게 멋지게 잘 크고 있네요. 그 다음에 짠!
확실히 햇빛에 비친 뽀얀 다육이들이 확실히 눈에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보이시면 여기 이렇게 멀루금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엠마스톤 이렇게 있고요. 제클린. <gasps> 제클린 빨간 거 보이세요? 오, 제클린도 있고요. 우리연네. 그 다음에 이거는 스파이더. 속에 젤리처럼 변하는 것 같아요. 스파이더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몽블랑도 있네요. 몽블랑. <gasps> 몽블랑도 정말 색감이 너무너무 이뻐요. 요즘 이렇게 다육이들 이뻐지고 있죠? 레드 다이아몬드 펄. 와, 지금 다육이가 진짜 이뻐지는 시기인 건 확실합니다. 그쵸? 여기 아이시 그린 금인데요. 금이 저랑 좀 잘 안 맞나 봐요. 잘 안 커요. 몇 번을 시도를 해봤는데 저랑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이시 그린 구는 좀 어렵고요. 이게 블랙팬더 또 선물 받았는데요. 오, 속잎장이 너무너무 이쁘네요. 그다음에 독일 샴페인도 있고요. 주성 메리그립. 오, 색감이 진짜 빨갛죠. 그다음에 저는 블루드래곤 있죠. 작은데 어우, 너무너무 심쿵해. 손톱이 예술인 것 같아요. 손톱. 블루드래곤도 있어요. 그다음에 갤럭시 로즈도 있고요. 레오파드 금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정말 이쁜 것들이 많아요. 슈퍼 미라클 A도 있고, 모카, 환연 모카 이렇게 있어요. 확실히 지금 색감이 빨갛게 물들어가 있는 다육이도 있고 뽀얀 분을 내는 다육이도 있어요. 사과꽃도 너무너무 이뻐요. 심쿵이다. 그쵸? 너무 이쁜 제 창이에요. 이번에 정리하면서 정말 많이 나눠주기도 하고 또 선물도 하고 그랬어요. 정말 많이 자리를 원래 여기까지 제가 꽉 채웠거든요. 근데 이 자리는 좀 저만의 또 공간에 힐링 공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 정도는 제가 좀 비워놓은, 정리해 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여기 흑장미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말간, 와, 말간 보이세요? <laughs> 말간이 번식이 좀 잘 돼요. 입고도 잘 되고 또 자고도 잘 다는 아이인데 이게 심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좀 말랐어요. 그래서 물 좀 주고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조그마한 밭을 제가 <laughs> 삭모판에 이렇게 심어놨어요. 작은 것들은 어느 정도 키우면 이렇게 또 풀분으로, 또 풀분에서 또 이쁘게 크면 또 이제 화분으로 이제 옮길 계획입니다. 이렇게 보면 제가 또 수연을 너무 이뻐해서 또 최근에 수연도 한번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는 예전에 드린 아이인데 좀 더 키운 상태에서 이제 화분으로 이제 식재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한 올 봄에 정도는 이제 화분으로 이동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화이트 핑키인데요. 좀 아파서 좀 여기 햇빛 좀 보고 또 살충제 좀 뿌려주는 상태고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어두운, 이렇게 좀 그늘에 있어서 그런지 웃자란 것 감도 있고 또 제가 물 조절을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잎장이, 잠시만요. 잎장 이거 안 돌아가네. 잠시만요. 자. 되게 돌아가는 게 더 빠르겠다. 자. 이렇게 잎장이 갑자기 훅 커져가지고 이런 현상이 생긴다고 여자 사장님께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좀 집중 치료가 필요한 아이들 여기다 잠시 보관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저는 좌측에는 화분, 또 우측에는 이렇게 또 저의 창이 풀분으로 식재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제 저의 공간 세 다이를 다 공개해 드렸고요. 이제 자꾸 자주 좋은 다육이, 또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